연습문제 삼백육십일 번. 원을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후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이 y축에 접한다. 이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래. 그럼 원의 중심좌표 갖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 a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자, 사, a 마이너스 이지. 얘를 y는 x 대칭하니까 좌표가 a 마이너스 이, 사로 바뀌지. 이 대칭 이동한 원이 y축에 접하니까 y축에 접한다라는 얘기는 여기 중심좌표인 여기가 뭐야? 반지름하고 같다는 얘기지. a 마이너스 이가 반지름인 뭐하고 같다? 이하고 같다라는 얘기야. 따라서 a는 얼마가 된다? 사가.